운동을 매일 못하면 효과가 없을까요? 과학은 다르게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바라TV 아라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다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루 삼십 분 이상씩 매일 운동해야 건강해진다는데 그걸 어떻게 매일 하지? 현대사회, 회사와 학업, 우리들의 삶은 너무 바쁩니다. 사실 저도 운동 레슨을 주업으로 하고 있지만 막상 제가 운동을 할 시간은 정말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없어서 평일엔 도저히 안 되고 결국 주말에 몰아서 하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런데 이런 방식도 과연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그 궁금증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운동 루틴의 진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볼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주말에 몰아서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그 근거가 명확하게 증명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먼저 영국 레스터 대학 연구팀의 대규모 연구 결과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연구는 무려 육만 삼천 명의 사십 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평균 십 년 동안 운동 습관과 건강 지표를 추적 관찰한 것입니다. 모든 참가자들은 더블유에이치오의 권고 기준인 주 백오십 분 이상 중등도 유산소 운동을 실천했던 사람들이고요. 연구팀은 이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매일 꾸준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었고요. 두 번째 그룹은 주말에만 몰입해서 강도 높은 운동을 하는 사람들로 구성하였습니다. 차이점을 잘 아시겠죠? 쉽게 말해서 매일 운동 그룹과 주말 몰입형 운동 그룹이라고 설명할게요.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두 그룹 모두 다음과 같은 건강 지표상의 비슷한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즉 꾸준히 나눠서 하든 주말에 몰아서 하든 총 운동량이 비슷하면 그 효과도 거의 같았다는 것입니다. 이 연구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죠. 평일에 못했으니까 이제 다 틀렸어 라는 생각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주말에도 내가 가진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운동하면 충분히 건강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부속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연구팀이 서큘레이션이라는 세계적인 의학저널에 발표한 연구도 소개해드릴게요. 이 연구는 약 구만 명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운동 빈도, 강도, 질병 발병률을 십 년 이상 추적한 대규모 조사였습니다. 그 결과 주말에 일, 이 회 정도 집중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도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이백 가지 이상의 질병 위험을 낮춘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심장병, 고혈압, 당뇨, 관절 질환은 물론이고 심지어 우울증과 같은 정신건강 질환에까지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온 거죠. 이 말은 곧 우리가 주말에라도 운동을 집중적으로 하면 그 자체로도 강력한 예방 효과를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연구 결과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바로 운동은 매일 하는 게 이상적이긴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 스케줄에 맞는 방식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요즘 직장인이나 자영업자, 부모님들 하루하루 너무 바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운동을 하고 싶지만 도저히 시간이 안 나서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그런 생각 자체가 우리의 건강을 오히려 조금씩 해치고 있는 겁니다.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에 조금 더 진심을 담아 꾸준히 하자. 이게 운동 루틴의 본질이고요. 특히 주말 몰입형 운동은 강도와 몰입도 측면에서 오히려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충분치 않은 만큼 더 길게, 더 집중해서 더 다양한 근육을 충분히 활용해서 운동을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어, 뭐 자전거, 등산, 고강도의 인터벌 트레이닝 같은 운동은 체력뿐만 아니라 심폐능력, 체지방 연소, 스트레스 해소까지 도움이 됩니다. 주말만이라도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운동을 해낸다면 그것이 바로 건강한 운동 루틴의 시작입니다. 자, 이제부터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주말 일정에 운동을 약속처럼 고정해 보세요. 예를 들어 토요일 오전 열 시라든지 뭐 일요일 오후 네 시 같이 나한테 비교적 한가한 시간에 말이죠. 일정을 고정하게 되면 일 주, 이 주 쌓이면서 몸과 마음이 자연스럽게 준비가 됩니다. 둘째, 운동 시간은 한 시간 내외로 충분하지만 강도는 평소보다 약간 높게, 걷기를 하더라도 약간 빠르게 걷는다든지 자전거를 탄다든지 뭐 그렇게 크게 무리가 되지 않는 등산이라든지 계단 오르기, 고강도 어떤 서킷 트레이닝 같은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매일 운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상황이 안 된다고 아예 손을 놓지 말고 주말 몰입형 운동 또한 건강에 충분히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꼭 매일 운동하지 않아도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방식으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루틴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죠. 바쁜 일상 속에서 할 수 있는 만큼 꾸준함을 만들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성공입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운동에 대한 생각을 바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몸에 진짜 필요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바라TV 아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